만났다. 아이고. 잡히나, 아, 그래도 좀 한 번씩 하면 재밌긴 한데. 잡히나도 한 번씩 하면 재밌긴 한데. 그러니까 저걸 이제 떨어지면 또 해야 되니까. 태풀을 할 때는 그냥 풀매를 할까, 부담 없이. 그게 나을라나? 문설.
KO. Round 2. Fight.
아. 내일 아미 어떻게 할지 기대되네요. 와. 요시 첫 8강 아이가 요시. 어? 대회에서 요시를 본 적이 없는데. 이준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이씨, 안 들어가. 오우, 요불 지리네. 수요.
Round 4. Fight.
다 필요 없어. 이번 대회 나의 머릿속에는 아뮤밖에 생각이 안 나. 온통 나의 머릿속에는 아뮤뿐. 어, 뭐야. 야, 이거 학생 뭐야. 수요일. 수요일. 너.
철 뭐야? 오! 오, 방금 요불 왜 안 맞았어? 원래 저거 몸통 박치기 다음에 요불 확정인데 축이 틀어져 터버렸나? 오케이, 이득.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こんにちはお元気ですか? お兄ちゃんやめて. おいしい。すごいですね。
Round 1. Fight.
조토시 TR 来い。お兄ちゃんやめて。 엠아재 야, 이걸 파워풀하지. 점프하는 거 아이가? <laughs> 늦었지롱. 엠아재니 여전히 철권하시네요. 언제까지 하실 건가요? 니가 안 들어올 때까지. 야!
Round 2. Fight.
냐옹. 수요일. 수요일. 자이언트 좋아요. 일어나자 말자 바로 또 자이언. 오. 요불 조심해야 돼. 와, 이거 패턴 뭐야 이거.
KO. Round 3.
패턴에 당해버렸당.
Fight.
오빠랑. 어씨 뭐냐. 와, 이 카운터 뭐야. 띠용 띠용. 아, 이거 이씨. 오, 개꿀. 아, 이거 씨. 아헤이. 띠용. 사망. 아.
KO.
Round 4. Fight.
언제 서레나 가서 특별방송 해주실 수 있나요? 서레나라가 없어져서 이 사람아. 언제적 이야기인데 씨. 추억에 서레나는 사라져서. 철권 8타 나오고 엠네나나 씨 열어볼까? 한 판당 500원 해갖고 떼돈 벌어야지. 수요일.
KO. Final round. Fight.
아, 너무 늦게 쓰나? 오야! 아, 수요일. 아, 수요일. 수요일은 밤이 좋아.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모르지, 아케이드 나올란가 안 나올란가. 그때 내가 볼 때 안 나올 것 같아요. PC 버전을 1회 성공했는데 오락실도 많이 없고 내가 볼 때는 아케이드 안 할 것 같아. 내가 하라다라도 아케이드 출시 안 하겠다.
Fight.
근데 내가 알기로는 철권 7도 그렇게 유통업자들이 돈을 많이 못 벌었을 거야. 과연 철권 8을 유통할 유통업자가 나올까? 돈 많이 못 벌 거 아는데. 냐옹.
KO. Round 2. Fight.
진짜 아케이드 나온다 얘기하면 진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아케이드 하나 사야지. 가격이 얼마 하더라도. 맞죠?
KO.
어차피 뭐 게임 공짜로 하고 뭐 보나마나시 여기에 아케이드 기기를 많이 하네 놓으면 다른 사람들도 나도 한 판 합시다 이러면서 많이 올 것 같은데.
Round
한 판당 씨 500원씩 받을까? 야, 이걸 풀어?
KO.
수요일.
Round 4. Fight.
와, 토끼 씨. 야, 토끼 잡히냐. 우당땅땅 와짱짱짱 꼴까닥.
You
알알알. 스요이 아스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Round 1. Fight.
아, 킹 존나 약하네, 데미지. 킹 약해요.
KO. Round 2. Fight.
와, 데미지 존나 약해.
KO. Round 3. Fight.
오야. 자이언트. 좋아요. 데미지 존나 약했지. 에라이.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겨울. 어? 아, 잽에 끊겨버리냐.
Round 4.
이거 좋아.
Fight.
와, 좀 막타가 심하네. 이건 뭐야?
Final round. Fight.
앙. 그렇지. 와, 데미지 존나 약하네. 와, 존나 킹 약해요.
You win.
끼링. 킹 약해요. 존나 약하다. <clears throat>
Get ready for the next
킹 약해요. 예, 잡히는 택도 갔어요. 롤라이트, 하이 하이, 롤라이 롤라이. 아, 피곤하다.
round 1.
이 판하고 들어가야 되겠다.
Fight.
이 판하고 들어갈게요. 바로 자야 되겠다. 어우, 그 피곤. 아침부터 열심히 TWT를 봐서 그런가. 옛날에는 TWT 한 번도 안 봤는데 한번 보기 시작하니까 또 재밌네요. 이거 뭐야?
KO.
요 TWT도 자주 보니까 재밌네.
Round 2. Fight.
아! 꺄우.
KO. Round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와, 앉았는데. 씨. 깡도 좋구요.
KO. You win.
자, 엠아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